우리 지영이는 엄청 개구장이었어. 밥 먹는데 장난치는 거 봐라. 숟가락 꽂고. 아이고, 열심히 공부하는 거야. 아이고, 그림도 그리고. 밥 먹는 거 봐라. 코 박고 얼굴에 누가 보면 굶기는 줄. 엄마랑 이제 이 개월 넘었을 땐가? 그때죠? 그 다음에 얘는 아니 거길 왜 들어가냐고 여기 들어가서 울고 있는 거예요. 보니까 세상에 <laughs> 식탁 밑에 쌀통 옆에 들어가서 못 나와서 울고 있는 우리 귀여움이. 이렇게 추억이 제가 이제 사진을 꺼내가지고 보면서 한번 봤어요. 이 사진은 뭐냐면 저기 상일동 살 때 이렇게 아파트 언니랑 동생이랑 이렇게 산책하고 있는데 유모차 산책하고 있는데 사진 전공하시는 분이래요. 근데 이제 출품 같은 거 할 수 있는데 우리 찍어도 되냐고. 출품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저는 또 특히 이렇게 독사진 저만 이렇게 찍어주셨는데 그러네요. 분위기 좋죠? 이게 상일동이에요. 장소를 어딘지를 적어놔야 되는데 이게 어린이 대공원일까요? 아니면 가천 동물원 그일까요? 그러니까 우리 아들 지금 날짜 보니까 캘린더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십사 개월쯤 된 것 같아요. 우리 아들이랑 저랑 닮았죠?